오늘은 교회의 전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주일에 기독교의 본질이 무엇인지 이걸 살펴봤습니다. 이제 오늘은 교회가 전도하는 것, 이 교회의 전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전도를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또 전도를 정말로 저희가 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전도하는 게 너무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베드로 사도가 유대인들에게 전도하는 내용입니다. 이 베드로의 전도를 통해서 전도하는 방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교회를 대표하는데 이 베드로의 설교는 교회가 전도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세 부분으로 나눠서 오늘 본문 살펴볼 텐데, 첫 번째 인간의 현실, 두 번째 복음 제시, 세 번째 하나님 나라의 초대. 이게 이제 복음의 전도의 내용입니다. 먼저 인간의 현실입니다. 전도의 첫 번째 단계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베드로는 유대인들로 하여금 자기들의 죄를 깨닫게 합니다. 13절, 14절 보시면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말한 다음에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몰려든 사람들은 모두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선민 사상입니다. 즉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특별한 사람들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런 선민 사상을 가진 유대인들에게 베드로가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했던 그 행동을 지적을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일단 예수님을 잡아서 빌라도에게 넘깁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가 예수님께 특별한 죄가 없음을 알고 풀어주려고 할 때 유대인들이 빌라도를 위협을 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듭니다. 결국 베드로는 예수님을 죽인 것이 바로 너희 유대인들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는 겁니다. 베드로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실 때 그곳에 있었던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가 이렇게 행한 기적을 보면서 야, 이거 정말 큰일 났구나. 정말로 내가 메시아를 죽이는 일에 동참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지금 베드로가 이 유대인들에게 하는 일이 뭡니까? 베드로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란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에 선행되어야 할 것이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겁니다. 왜 인간이 죄인이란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할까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의 구원을 받아들이려면 먼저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 내가 죄인이란 것을 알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요즘 사람들이 죄인이란 말 듣는 거 굉장히 거북하게 생각합니다. 일단 현대인들은 죄인이란 말을 들으면 범죄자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말하면 야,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내가 왜 죄인이야? 이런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사람들에게 성경이 말하는 죄인의 그 의미가 뭔지를 제대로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이 죄인이라고 할 때에 그 죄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범죄가 아닙니다. 이 죄를 헬라어로 하마르티아라고 하는데 이 하마르티아가 무슨 뜻이냐면 화살이 과녁을 맞추지 못하고 빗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즉 성경이 말하는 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 그 삶의 자리에 있지 못하고 벗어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특별한 사명을 성취하면서 살기를 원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사명은 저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는 자기 자신을 포함한 모든 인간들을 사랑하고 또 아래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다른 피조물들을 사랑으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근데 죄는 이런 사랑의 삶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죄입니다. 그러니까 죄는 모든 이 사랑의 관계를 깨뜨려 버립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나 자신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다른 피조물들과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다 어긋나게 만듭니다. 이렇게 관계가 깨질 때 우리 마음은 불안하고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죄로 인해서 모든 관계가 파괴돼서 이렇게 좀 괴로운 상태를 성경이 죽음이라고 부릅니다. 죽음에는 영적인 죽음과 육적인 죽음이라는 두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차원은 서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신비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보이지 않으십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질 때 우리가 영적으로 죽는 겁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죽습니다. 영적으로는 죽어도 육적으로는 아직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몸도 살아있고 관계도 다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죽음은 결국 나 자신과의 관계도 어그러뜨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깨뜨리고 다른 피조물들과의 관계도 다 이렇게 깨뜨려서 죽음으로 몰고 가는 겁니다. 불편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어그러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나면 나 자신도 사랑하지 못합니다. 만족스럽지 못하고 다른 사람도 사랑하지 못하고 피조물도 사랑으로 다스리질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결과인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은 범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사랑하면서 좋은 관계 맺으면서 살지 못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어떤 사람은 야, 그래도 나는 충분히 착하고 선하고 사랑하면서 살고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섭게도 이렇게 내가 깨끗하고 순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실은 가장 큰 죄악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이 공산주의자들의 무서운 게 이겁니다. 그 심리학자 롤로 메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 안에 악이나 더러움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는 겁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 보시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건 어떤 사람도 이 하나님의 기준에는 미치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교회가 어떻게 사람들로 하여금 인간이 죄인이란 것을 깨닫게 해줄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죄를 지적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걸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다시 걸을 수 있게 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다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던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에 보여주어야 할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이겁니다. 예배하지 못하던 사람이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것. 이 세상은 죄로 인해서 모든 게 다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강력한 죄의 영향 속에서 살아갑니다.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그래서 이 죄 때문에 몸이 아픕니다. 또 이 죄 때문에 관계가 깨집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내가 다 만족스럽고 다른 사람이 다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또 그리스도인들도 사업에 엉망이 이끌어지고 사업 때문에 힘들 수 있습니다. 다 죄의 영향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미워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전에는 우리도 똑같이 살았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똑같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불평하는 대신 감사하고 남을 원망하는 대신 축복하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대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걷게 되는 게 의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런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 도대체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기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미워하는 모습이 정상이 아니고 죄악된 모습이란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하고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어야 됩니다. 베드로 사도가 교회가 바로 이런 모습을 보여주어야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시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멋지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 사람들이 죄를 자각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세상은 우리 모습을 보면서 와, 다르다. 우리가 문제가 있구나. 우리가 죄인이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드러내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복음 제시입니다. 전도의 두 번째 단계. 첫 번째 단계는 이 죄인을 깨닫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복음을 전해주는 겁니다. 베드로 사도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15절 보시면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사실 복음의 내용 자체는 굉장히 놀라울 정도로 단순합니다. 복음의 핵심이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복음의 내용이 어려워서 전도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전도하지 못하는 것은 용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는 직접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을 했습니다. 16절 보시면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사람들이 복음의 내용 자체가 어려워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은 복음이 진짜 진리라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떤 태도로 복음을 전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음을 전하려면 먼저 이 복음이 진리라는 것을 확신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지난주일에 기독교의 본질 중 하나가 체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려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분명한 체험이 필요합니다. 제 친구가 오랫동안 몸이 굉장히 많이 아팠습니다. 많은 의사들을 만났는데 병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친구가 정말로 좋은 의사를 소개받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친구가 또 이 의사도 의심을 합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의사들한테 실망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의사가 그 친구의 병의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처방을 딱 해줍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정말로 금방 병에서 회복이 됐습니다. 이후로 이 친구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이 친구가 적극적으로 사람들에게 자기를 고친, 자기가 만난 이 의사를 소개하고 다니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이야기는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각색한 겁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영적으로 매우 오랫동안 아팠습니다. 이 여인이 자신의 그 영적인 그 질병, 고통을 해결하려고 많은 남자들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제 고치지 못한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님께서 여인을 찾아가십니다. 처음엔 이 여인도 예수님을 의심하고 경계를 합니다. 그런데 결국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영적인 질병을 정확하게 진단하시고 놀라운 능력으로 그 여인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 즉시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알아요. 그리고 이 여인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정말로 복음을 전하고 싶으십니까? 먼저 살아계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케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십니다. 살아계신 주님의 역사를 일단 체험하고 나면 우리 안에 놀라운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 확신 있는 태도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확신과 함께 겸손한 태도도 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베드로는 유대인들이 너희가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다 그러면서 그들의 죄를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또 동시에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그렇게 한 것은 너희들이 몰랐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17절, 18절 보시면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자, 베드로는 유대인들이 죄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동시에 유대인들 당신들을 내가 이해합니다. 형제들아라고 부릅니다. 이놈들아가 아니라 형제들아. 오늘날은 이 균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죄는 미워해도 죄인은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죄와는 타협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이건 죄다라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해서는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 죄인들을 이해하고 품어주는 사랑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보수주의 교회, 성경을 사랑하고 이런 사람들은 죄와 함께 죄인들도 같이 미워하고 배척하는 그런 좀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죄는 미워하더라도 죄인까지 미워하면 안 되는 겁니다. 반면에 진보주의, 자유주의 교회라는 교회는 죄인들과 함께 죄까지도 다 같이 끌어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죄인은 품어주더라도 죄까지 용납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균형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균형을 잘 유지하려면 말씀과 성령 안에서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전도할 때 이 두 가지가 중요한데, 체험에서 오는 확신과 사랑에서 오는 겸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확신과 겸손 가운데 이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의 초대입니다. 전도의 세 번째 단계는 이제 죄인인 걸 깨닫게 하고 복음 증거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이렇게 초대를 해야 됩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회개의 의미는 돌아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 회개할 때 오는 두 가지 차원의 변화를 얘기해 줍니다. 첫째로 회개는 마음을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19절 보시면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를 하면, 그러니까 죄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후련하고 시원해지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를 꾹 짓누르고 있었던 죄책감이나 상처가 씻겨져 나가면서 마치 날아갈 것처럼 마음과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베드로 스스로가 회개한 후에 이렇게 마음이 새로워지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담대하게 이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마음이 새로워지고 나면 마음에 기쁨이 넘치고 아주 작은 것들에 대해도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회개하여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놀라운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회개하면 우리 마음이 놀라운 자유를 얻습니다. 회개의 기쁨을 경험한 사람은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신 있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오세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설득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둘째로 회개는 미래에 대한 새로운 소망을 줍니다. 20절부터 21절 보시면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말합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만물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새롭게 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보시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실 것을 가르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5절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의 은혜로 놀랍게 다 회복이 됩니다. 이때 예수님과 연합한 성도들은 놀랍게 회복된 세상에 참여하는 그 은혜를, 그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사람은 현재뿐 아니라 장차 다가올 미래에 엄청난 영광의 약속을 받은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신 있게 누구에게라도 회개하세요, 너무 좋아요 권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기만 하면 누구라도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사람들이 회개하고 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사람들을 회개하도록 설득하려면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베드로 보시면 아주 지혜롭게 유대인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누구보다도 구약 성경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이런 유대인들에게 모세의 예언, 선지자들의 예언, 그리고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을 말하면서 예수님이 바로 이 성경이 예언하던 그 그리스도라는 것을 확신을 시켜줍니다. 신명기 18장 보시면 모세가 하나님께서 나중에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우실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합니다. 근데 베드로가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존경하는 그 모세가 예언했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또 이제 22절 보시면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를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또 다윗 왕 이후에 있었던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이사야, 요엘, 수많은 선지자들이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예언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 모든 예언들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것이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24절 보시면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또 창세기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후손, 그의 씨를 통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것을 약속을 해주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바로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열방이 복을 받게 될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5절 보시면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지금 베드로가 이렇게 구약 성경을 인용한 것은 구약을 사랑하는 유대인들이 회개하도록 설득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모르는 이방인들을 전도할 때 사도 바울은 또 전혀 다른 방법을 사용합니다. 사도행전 17장 보시면 바울이 그리스 아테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구약 성경을 잘 몰랐습니다. 근데 당시 아테네에는 잘 학교에서 배우셨을 텐데 스토아 학파, 또 에피쿠로스 학파가 유행을 했습니다. 이때 바울이 당대에 유명하던 그리스 철학자들을 사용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의 방법으로, 헬라인들에게는 헬라인의 방법으로 전도를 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교회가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설득을 할 때에도 지혜로운 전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각 시대와 문화에 맞는 지혜로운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전도할 때에는 항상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보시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씀합니다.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혜롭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요즘 21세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K컬처가 굉장히 큰 유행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멕시코에서도 한국 문화가 엄청나게 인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선교팀이 태권도와 한국 전통 무용을 가지고 이 멕시코 사람들에게 다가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교팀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의 전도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교회는 사람들로 하여금 죄와 사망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게 도와줘야 됩니다. 우리가 어려운 중에도 거룩하게 살아갈 때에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를 깨달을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사람들에게 확신과 겸손 가운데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이 체험은 확신을 주고 사랑은 우리를 겸손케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로 교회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지혜롭게 설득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전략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효과적으로 이 전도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